풍요롭고 행복한 100세 시대를 위한 시간입니다. 100세?
톡톡!
나이가 들면 어디가 이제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프고 정신도 아프고 그렇잖아요.
네.
근데 그런데 <laughs>
주물러 드릴까요, 국장님? <laughs>
몸은 그런데 이 마음은 어떻게 주물러 주실 거예요?
네. 제가 마음을 주물러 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만, 예.
그쵸. 근데 이게 그런데 이제 나이 탓이려니 하고 넘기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근데 그런 게 위험한 게 있습니다.
왜요?
어떤 거? 위험한 부분이 있어요.
마음병이라고 하면 뭐 우울증이라든지 이런 부분일까요?
맞아요. 네. 예, 우울증은 그냥 나이 탓이려니 하고 넘기면 굉장히 위험한 병리 현상이라고 합니다.
네. 네, 뭔가 마음에 큰 병이 오기 전에 전조 증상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네, 네, 네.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네. 우울증에 대해서 오늘 전문가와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비아 헬스의 박아영 R&D 임상심리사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노화를 재정의하는 IT 기업 실비헬스의 임상심리사 박아영입니다.
그렇습니까?
반갑습니다.
노인 우울증이 이제 많이 생긴다고 그러는데, 먼저 그 원인이 궁금해요.
네.
네.
노인 우울증을 유발하는 사회적 요인으로는요, 노화에 의한 질병으로 질병이 발생하거나 배우자의 사별과 같은 생활사건, 경제적인 소득이 없다 보니 경제적인 문제나 다른 교육 수준 같은 영향으로 인해서 발생을 하고요.
네.
노년기층에만 이제 경험하게 되는 배우자의 사별 부분이 노년기 우울증을 유발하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인데요.
네.
배우자의 죽음은 홈즈 레일스 스트레스 척도라고 불리는 심리평가 도구에 의하면 100점 만점 중에 100점을 이나 차지하는 가장 큰 스트레스 사건이고요.
어허.
정상적인 애도 반응 기간이 지난 이후에도 이제 지속적으로 흥미나 재미가 상실된 상태가 우울감과 더불어 지속된다고 하면 그때는 노인 우울증으로 보기도 하고요. 이제 행동주의 이론에 의하면 인간의 행동이 이제 환경적인 원인에 의해서 강화받고 심리 정서적인 부분도 그런 원인에 있다고 보는데요.
네.
배우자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긍정적인 강화를 주셨던 대상이 이제 상실됨으로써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네.
사실 저 같은 경우도 6개월이나 우리 백세톡톡 쉬면서 국장님 못 뵀을 때 되게 슬펐거든요.
맞아요. 저도 같이 슬펐다고 해야 되는 거.
말 이렇게 더듬으실 겁니까?
<laughs> 네.
<laughs> 그런데 진짜 평생을 함께 살았던 배우자가 갑자기 한순간에 이제 볼 수 없는 상황이 되면 참 우울할 것 같은데 그 정도만으로는 우리가 우울증이다라고 판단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쉽게 우리가 우울증 증상이다 하는 포인트들이 있나요?
우울증 증상이 6개월 이상 지속되고 그게 일상생활로 회복이 안 되는 경우에 병적 우울증으로 봅니다. 네, 그런 측면이 있고요.
네.
다른 여러 가지 불면이나 여러 가지 해당하는 증상들에 해당될 때 노인 우울증으로 진단을 합니다. 네.
코로나가 이제 여러 가지 코로나 블루라고도 이야기하잖아요.
아, 네네. 네, 맞습니다.
그게 예, 노인 우울증하고도 연관관계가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건?
이번에 코로나 사태 발생하면서 노인분들 같은 경우는 원래 기본적으로 생활 반경이나 교류 자체가 드물잖아요. 젊은 이제 네, 많이 좁은 상태에서 이제 코로나 상황이 장기화되고 그다음에 사회적 접점 자체가 줄어든 것 때문에 기존에 기저질환 가지신 분들 혹은 치매 같은 인지저하로 있으신 분들 아니면 생활 자립성을 상실한 노인분들 같은 경우는 그 영향 타격이 더 컸었고요.
좁죠. 네.
그리고 이제 젊은 층 같은 경우는 이제 대면 활동을 대신할 수 있는 비대면 활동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플을 사용한다거나 뭐 다른 매체를 통해서 소통이 계속 이루어졌는데 노인층 같은 경우는 그런 물리적 장벽이나 심리적 장벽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 타격이 더 심하시기도 하셨고 또 실제적으로도 호소하는 분들도 많으셨습니다.
젊은 층 같은 경우도 그런 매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울증, 뭐 요즘에 공황장애
맞아요.
공황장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럼 젊은 사람들이 겪는 이 우울증이랑 우리 어르신들 분들께서 겪는 우울증이랑 어떤 좀 차별화된 점이 있을까요?
젊은 층 같은 경우는 정보도 이제 많고 심리검사나 이런 정보 접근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찾아보시고 이제 찾아오시는 분들 많은데 노인분들 같은 경우 내가 우울증이구나 이 자체를 인지를 조금 적게 하시는 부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말씀드렸듯이 나이 탓이려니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네, 맞아요. 나이 탓이고 그냥 내가 아파서 좀 기분이 안 좋은가 보다. 근데 이게 점차 심해지시면 가사 활동도 이제 잘 안 되시고 늘 이제 몇십 년 동안 하셨던 취미 활동 같은 거 있으시잖아요.
네.
장기두기, 뭐 화초 가꾸기 이런 거에 전혀 관심이 줄어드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저 교장 선생님이 이제 은퇴를 하시고 처음에 한 6개월은 굉장히 이렇게 산에도 다니시고 취미 활동도 하시고 굉장히 즐거워하셨어요. 근데 6개월 지나고 난 다음에 내 역할이 하나도 없는 것 같다. 그러면서 우울 증세도 있고 심지어 자살 충동도 느낀다고 그래요. 그래서 에이, 그것까지는 아니시지 않냐 그랬는데 그렇게 이야기를 하셔서 제가 놀랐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노인 우울증이 이 극단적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까?
네, 그래서
이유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네, 그게 생각보다 많이 심각한 수준이고요. 고령화 수준이 높아지는 국가들에서도 가장 문제시 되는 부분인데요. 그 이유가 뇌도 신체 기능처럼 노화를 하게 되는데요.
네.
그렇게 되면 이제 판단력이나 어떤 감정적인 대처 능력이 잘 안 되시기 때문에 이 우울감에 빠지면 다른 해결 방법, 건강한 해결 방법을 찾기보다는 아, 이 일을 그냥 내가 끝내고 싶다, 이런 쪽으로 극단적인 선택을 하세요.
네.
그래서 독거노인분들도 많고 자녀분들과 교류도 단절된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고 자살 신호, 사인을 알 수 있는 멘트나 행동적인 변화가 있으시거든요.
아, 네, 네.
내가 죽으면 너네들이 더 잘 될 거야. 흔하게 하시는 말씀이시잖아요. 네, 그런 말들도 해당이 되고요.
네.
갑자기 뭐 재산, 금전적으로 나 이제 재산 관리 못하겠다, 어떻게 넘기겠다, 아니면 유서 내용을 변경하시거나 병원에 이제 신체 기증을 하시겠다고 하시는 경우 이렇게도 나타나기도 하시는데요. 조금 관심 있게 살펴봐 주시고 연락도 자주 드려보시고 이제 본인도 그런 생각이 드실 때 자녀분들과 상의를 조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신적인 아픔을 겪고 있다는 시그널을 보내주시는 것처럼 신체적인 반응에 있어서도 우리가 신호를 감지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럼 어떻게 증상이 나타나죠?
일단 무기력증이 가장 심하게 오시고요. 그래서 만사가 귀찮다는 표현들 많이 하시고 시간 개념도 조금 떨어지세요. 왜냐면 그날 그날이 똑같이 느끼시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있고 우울증으로 인해서 나타날 수 있는 신체 질환은 인지 질환으로 영향이 미치는데요.
네, 네. 네.
여러 기저질환의 영향이나 아니면 악화 등으로 인해 반대로 이제 그런 기저질환이 우울증을 야기하거나 우울증이 반대로 기저질환을 심화시키는 상호 이런 연관성이 있습니다.
서로 주고받네요. 서로 악화시키는 수가 있는 거네요.
네, 네, 네.
그러네.
아, 그랬던 방금 인지질환 이야기 하셨는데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인지질환에?
인지질환으로는 가성치매란 게 있습니다. 네, 가성치매 용어가 조금 어려운데요.
네.
가짜치매라는 의미고요.
그래요?
이게 우울증으로 나타나는 인지저하 증상을 의미하는데요. 노년기에 발생하는 인지저하 증상이랑 혼동이 되기 때문에 판별이 조금 쉽지 않으세요. 인지기능 검사상으로는 인지저하 증상이 치매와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근데 실제로는 치매가 아니시고요. 그래서 이런 우울증과 치매의 연관성에 관해서는 이제 우울증이 먼저 인지저하의 선행으로 시작된다, 이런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두 가지가 동시에 동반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인지저하 증상이랑 우울증 증상이 있으면 꼭 병원에 내원하셔서 이제 정확히 우울증이 문제이신지 아니면 인지저하가 문제이신지 이런 질환 자체에 대한 검사가 꼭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치매는 아니라서 다행이긴 한데 그래도 뭔가 치매를 의심할 수 있는 이런 증상들이 검사를 통해서 확인이 된다 이런 말씀이시잖아요. 가장 어르신들께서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게 치매인데 실제적으로 발병률은 어떻습니까?
치매 종류가 다양하기 때문에 막 무조건 몇 퍼센트입니다 이렇게보다는 우울증으로 인해 치매 발병 확률이 높다는 점이 가장 중요한데요.
네.
네, 그래서 보통은 같은 증상 호소하시면 우울증을 치료를 먼저 진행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인지 검사를 다시 재시행을 하셔서 원인인 우울증이 치료가 됐는데도 저하 증상을 지속적으로 보이면 이제 인지 저하 문제가 있는 쪽으로 이제 치료를 전문의께서 진행을 해주십니다.
인지 기능 문제 있으면은 어떤 치료법이 있습니까?
일단은 문제가 발생하면 약물적 치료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이전에 여러 가지 뇌 지적 활동이나 아니면 다른 생활 습관 관리, 뇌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뭐 취미생활도 좋고 문화센터 프로그램도 좋고 이런 것들 하셔야 되고요.
네.
그런 사회적 교류 자체가 인지저하를 예방하는 보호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이제 근데 오히려 쉽게 신청을 안 하시고 배우는 것 자체를 멀리 하시게 되는 경우 자체가 그것도 인지저하의 한 가지 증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들이 또 있고요. 더불어 인지질환을 예방하려면 균형 잡힌 식단으로 영양관리를 하시고 예, 운동 또한 뭐 고혈압이나 당뇨병 같은 거를 관리하시기 위해서 주 3회 20분씩 이렇게 숨이 차는 정도를 중강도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식단도 그러시고.
그 정도의 30분의 운동도 필요하시고 독서나 뭐 퍼즐, 책 읽기 아니면 필사 같은 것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뇌를 자극시키는 인지 활동들이 중요하시고요.
네.
가장 중요한 건 본인 이제 어르신 본인분들이 즐겁게 할 수 있는 활동을 찾아서 감정적으로는 좋은 긍정적인 감정을 많이 느끼시는 게 우울한 감정을 불러오지 않는 가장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번 때도 이제 110대 국정과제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했었는데 지금 방금 말씀하신 노인 이 인지지능 문제, 노인 정신관리 관련해서 국정과제에서 좀 찾아봤는데 거기 보니까 이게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전국민 마음 건강 투자라는 그 과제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이 정부에서 정책적으로 이 노인 정신관리와 관련한 지원이 뭐가 있습니까?
일단은 보건복지부에서 시행을 노인정신건강 지원 사업들 여러 개를 하고 계신데요.
네. 네.
그 중에 하나는 인지저하 관련해서 이제 치매 안심센터를 통해서 인지저하나 정서적인 문제를 조기 발견하도록 이제 만 60세 이상 분들은 연간 1회씩 검사를 받고 이제 고위험군이나 해당군 같은 경우는 치매센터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등록하시어 들으시고 이제 사회적인 활동을 시작하시거나 이제 수강하시게 됩니다.
네. 야. 네.
네. 그리고 무엇보다 노인 정신건강 산업 육성 측면에서 연구개발도 올해부터 확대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연구개발 사업을 위한 복지부 예산이 올해에는 작년 대비 11%나 증가해서 7천억 원 정도로 이제 확대되었다고 해요. 그리고 저희 기업 또한 이번에 보건산업진흥원이 보건산업뿐만 아니라 고령 친화적인 산업을 지원하기 위해서 그렇게 혁신 기술 같은 지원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노인 우울증 그리고 노인 인지 질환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흔히 우울증이 마음의 감기라고 해요. 들어보셨어요?
명언이다.
제 말이 아니고요.
예.
<laughs> 그러니까 감기는 뭐 그때 뭐 나중에 좀 치료해도 상관이 없는데 이 우울증은 시기를 놓치거나 그래서 아까 제가 앞에 말씀드렸듯이 그 교장 선생님의 사례도 이렇게 자기가 늙어서 좀 나이 탓이겠지 이렇게 하다가 이제 실제로 상담을 하고 전문가 상담을 해서 이제 많이 좋아졌다고 해요.
다행이네요.
네, 시기를 놓치지 말고 나이 탓이 아니니까 적극적으로 상담을 전문가 상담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전문가 상담이 좀 어려우시다면 백세톡톡을 같이 시청하시면서 거기에 대한 답을 좀 얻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 알찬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백세?
톡톡.